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제가 전에 가끔 제주에 가볼 만한 식당도 소개하겠다고 말씀드렸죠. 뭐 뒷광고 이런 거는 절대 아닙니다. 자, 보시는 영상은 표선 성읍민속마을 상가에 있는 공육사 바당이라는 초가집 식당의 보말 칼국수와 탕수육입니다. 이 칼국수에서는 불향이 좀 감돌고 탕수육은 특이하게 일본식 튀김 같아요. 그래서 튀김옷이 가볍고 오랫동안 눅눅하지 않고 바삭합니다. 뭐 기회 되시면 한번 가보시고, 자, 그럼 오늘 만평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어제 해병대 채상병 순직사고 수사 외압 의혹으로 수사받고 있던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이 호주 대사로 임명돼서 해외로 빼돌려지려고 한다는 뉴스와 만평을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야, 이거 공수처가 출국 금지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열을 냈는데 이미 일월에 출국 금지된 상태라고 합니다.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해병대 채상병 사건 수사에 외압을 행사한 의혹으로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의 수사를 받고 있죠. 이번에 주 호주 대사로 임명이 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취재를 해봤더니 공수처가 이미 석 달 전에 이 전 장관에 대해서 출국 금지 조치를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전히 출국 금지인 상태에서 호주 대사로 임명이 된 건데요.
아니, 이게 말이 돼? 그러면 대통령실은 수사받고 있고 출국 금지된 상태인 인물을 외국 대사로 임명한 거예요. 그러면 출국 금지된 사람을 굳이 해외로 발령할 수밖에 없는 이해할 만한 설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뭐 호주의 레드백 장갑차 수출 때문이라고 하는데 글쎄요, 이게 납득이 갑니까? 이게 지금 대통령 인사권이 수사기관의 출국 금지 명령하고 부딪히는 건데 이 법적 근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인사권 남용, 뭐 직권 남용 이런 거 아닌가요? 와, 이거 진짜 하다 하다가 이제 별꼴을 다 보네. 자, 그림 제목이 야반도주입니다. 왜 그 느와르 깡패 영화 같은 거 보시면 문제 있는 사람 어선에 태워서 밤에 해외로 밀항시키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런 장면을 패러디한 그림이에요. 자, 벽에 이종섭이라는 수배 전단이 붙어 있어요. 이건 채상병 사고 수사 외압 의혹으로 지금 수사받고 있다는 의미겠죠. 자, 윤석열이 이종섭을 지금 밀항선에 태우고 있습니다. 대통령 인사권이 출국 금지 법령이랑 부딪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몰래 하는 짓거리 같은 인상을 주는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호주 대사로 임명됐다는 정보는 여기 배 이름을 호주호라고 써넣어서 아주 재치있고 간단하게 전달하고 있죠.
자, 딴지일보 Zziziree 만평입니다. 역시 지금의 이 상황을 영화의 한 장면처럼 표현한 그림입니다. 이종섭 전 장관이 출국 금지라는 벽에 갇혀 있어요. 근데 헬기가 한 대 날아오고 대통령 윤석열 씨가 그 헬기에서 호주 대사라는 사다리를 내려주고 이종섭이 그걸 잡으려고 막 달려오고 있습니다. 야, 이거 뭐 미션 임파서블 같네. 아니 진짜 이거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심지어 대통령이 검사 출신 아니에요? 수사하고 출국 금지하고 그러던 사람인데 출국 금지된 피의자를 이렇게 해외로 빼돌리는 게, 이게 수사하던 검사라면 이 얼마나 괴상한 비위행위라는 걸 누구보다 스스로 잘 알지 않겠어요? 아, 이게 생각할수록 이해가 안 가네. 자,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 만평입니다. 대통령 윤석열 씨가 요즘 싸우면서 재미 보고 있는 대상이 있죠. 의료계가 지금 의대생 정원 확대에 반대해서 집단 행동을 진행 중인데 대통령은 법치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라고 엄단을 경고했죠. 그래서 지금 의사 수천 명이 면허가 정지되네 어쩌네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림 속에서는 법치를 내세워서 의사들과 싸우고 있는 그 자리가 공수처의 출국 금지 차단막을 뭉개고 있고, 그 틈으로 호주 대사로 임명된 이종섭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아, 아니 뭐 법의 수호자 아니세요? 수사 끝내고 출국 금지 풀고 그러고 대사로 임명하면 되잖아요. <laughs> 뭐가 그렇게 급한지. 수사받으면 안 되는 뭐가 있는 건가? 아니 조국을 털고 청와대를 압수수색하면서 법의 수호자인 양 하던 그 사람의, 그 거들먹거리던 사람의 실체가 이 모양 이 꼴이라는 걸 우린 지금 매일 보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서 좀 짧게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